안녕하세요, 오염도TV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해외 직구 사이트를 통해 세차용품을 구매하고 계시는데요. 저희도 이 유행에 발맞춰 따라가기 위해 해외 직구 사이트 테무에서 제일 많은 판매량을 가지고 있는 세차용품 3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3종 같은 경우 카샴푸, 고체왁스, 타이어 광택제를 준비했고 이 3개 제품을 구매하는데 들인 비용은 총 10,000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 그럼 오늘 테무산 세차용품 순서대로 사용해보면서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테무산 카샴푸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이제 처음에 받았을 때 정말 어이가 없었는데요. 이 제품을 구매한 상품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한 500ml가 되는 카샴푸를 주는 줄 알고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작은 게 왔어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와, 이게 바로 이 테무 갬성인가? 근데 이 제품을 바꿔도 화가 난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재밌더라고요. 대신에 다시는 안 살 것 같아요. 카샴푸에서 제일 중요한 게 아무래도 윤활력이겠죠? 그래서 오늘 윤활력도 보고, 그리고 이 제품의 상세 페이지를 봤을 때 폼으로도 쓸 수 있게끔 나와 있어서 반 정도는 카샴푸로 쓰고 반 정도는 저희 폼랜스에 연결해서 폼으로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볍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실링 처리가 되어 있어요. 향도 한번 맡아볼게요. 무향에 가까운데 약간의 주방 세제 냄새가 납니다. 뭐 색깔도 없고 살짝 점성이 좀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은 있는데, 아, 그리고 희석비는 뒤에 보니까 1대 100이라고 써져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중국어를 알아서 이걸 이해하는 게 아니라 다 중국어인데 1대 100이라는 숫자가 딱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1대 100이라는 숫자가 있는 거 보니까 이 카샴푸는 희석비가 1대 100인 것 같아요. 일단 거품은 굉장히 잘 나오고, 일단 워시 미트 한번 섞어서 본넷 쪽만 한번 미트질 해볼게요. <laughs> 윤활력이 되게 좋네. 테무산 카샴푸를 사면 거의 일회용으로 사용하는 느낌으로 가셔야 되거든요. 왜냐면 버킷에 보통은 15리터 정도 물을 넣고 이제 카샴푸를 희석한다고 했을 때 저 한 통을 다 써야 된다고 하니까 한 번 세차할 때마다 저 테무산 카샴푸를 사용하려면 3,000원이라는 돈이 나가기 때문에 일단 가성비적으로는 정말 좋진 않지만 제품 자체로만 봤을 때는 일단 윤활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국산 제품보다 윤활력이 낫네. 네, 일단 이제 폼질을 보기 위해서 원액 폼랜스에 테무산 카샴푸 한번 넣어볼게요. 오, 지금 뭐 테무산 카샴푸는 이런 색감과 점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품질 굉장히 좋은데요? 한번 이쪽 면만 미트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폼으로 하니까 윤활력이 더 좋아요. 오, 진짜 좋다. 이쪽 면에 제가 폼을 뿌린 상태인데 굉장히 오랫동안 도장면에 딱 잘 붙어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카샴푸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바로 다음 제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테무산 고체왁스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패키징부터 보면 아벤타도르 차량이 디자인을 장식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통이 다 찌그러져서 왔습니다. 이제 구성으로는 이렇게 어플인 것 같은데 형편없는 스펀지 어플을 하나 제공해 주시네요. 뚜껑을 열어보면 그냥 구두약이 들어있습니다. 저도 이거 처음에 뚜껑을 열고 깜짝 놀랐던 게 이렇게까지 검은색 느낌을 주는 고체왁스는 처음인 것 같아요. 향은 진짜 약간 구두약 향이 나는데요? 일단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플에 우와! 와, 진짜 작업하기 싫다. 이거 진짜 구두약 아닌가요? 이거 고체왁스 맞나? 지금 Black Car Wax라고 써져 있는데 이건 누가 봐도 구두약인데? 작업해야겠죠? 일단 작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림성은 굉장히 부드럽게 발려지고 있는 느낌을 가지고 있고 생각보다 되게 기름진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고체 왁스가 굉장히 잘 녹습니다. 일단 작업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지금 보니까 벌써 버핑 타임이 좀 된 것 같아요. 지금 고체 왁스가 다 떴어요. 바로 걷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근데 타월에는 검은색이 잘 안 묻네요. 고체 왁스가 이렇게 검은색인데 지금 흰색 타월로 버핑을 했는데 크게 검은색이 묻어나오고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작업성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쉬워요.
와, 진짜 좋다. 네, 일단 작업을 모두 끝내서 슬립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립감 너무 좋은데? 우와, 와, 슬립감 엄청 좋은데요? 그리고 지금 색감이랑 피막도 엄청 좋아요. 거의 이걸 굳이 따지면 2만원, 3만원 주고 사도 크게 아깝지 않을 정도로 괜찮은데요? 와, 이게 3,000원짜리 고체 왁스라고 하기에는 오, 너무 좋습니다. 전 이렇게까지 좋을 줄 몰랐거든요? 비딩까지 좋으면 진짜 사기인데 일단 비딩 느낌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번 뿌려볼게요. 네, 그럼 고체 왁스 비딩 느낌 한번 가볍게 봐볼게요. 와, 비딩이 나오네? 와, 제가 이때까지 리뷰하면서 말이 진짜 안 나올 정도로 성능에 놀란 제품은 오, 처음이에요. 이게 3,000원에 광도, 슬립감, 피막감 매우 훌륭한데 발수 느낌마저 매우 좋거든요. 이게 조금 좋은 게 아니라 매우 좋아요. 와, 이 고체 왁스 이거 3,000원에 팔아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거. 네, 그럼 일단 고체 왁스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바로 다음 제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타이어 광택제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뭐 패키징 느낌, 이걸 과자통이라고 해야 되나요? 일단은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면 실링 처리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타이어 풀이 이 조그마한 구멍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작업하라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한번 흔들어 보니까 브러쉬로 찍어서 이렇게 바르는 타입의 제품인 것 같아서 일단 붓을 챙겨왔고요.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까지죠?
바위처럼 단단하게.
지금 오! 유혹했네요. 향은 약간 오렌지 맛 해열제 냄새 납니다. 약간 푸딩처럼 생겼어요. 오, 찐득해. 이 유성인지 잘 발려지지도 않아요. 작업은 끝내서 건조 한번 시켜보고 다시 한번 카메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시간 정도 지난 지금 타이어 상태를 한번 보면 처음 작업했을 때랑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작업한 상태에서 주행을 하면 운행을 하면서 도장면에 아마 다 달라붙을 것 같아서 아무래도 다용도 타올로 좀 닦아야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 타일로 한번 닦아봤는데 일단 뭐 색감은 잘 나오는 느낌입니다. 근데 다시 사용할 것 같지는 않아요. 일단 <laughs> 결론은 테무 타이어 광택제는 실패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테무 세차용품 3종을 소개시켜드려 보았는데요. 일단 테무는 다양한 세차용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오늘 소개시켜드렸던 카샴푸나 타이어 광택제처럼 내가 생각했던 거와는 다른 제품이 올 수 있다라는 점만 조금 유의해서 테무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세차용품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테무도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오염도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